<laughs> 닉네임 봐. 어디 맛 좀 볼까? 야! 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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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바로 박았었어야 돼. 그 만기멸세. 나이스! <laughs>
심심풀이도 못 되는군.
서, 너의 너네 성체로 돌아가라. 해병. 에헤!
발롱차.
어, 이게 이렇게 돼? <laughs> 운이 저번 억까당하셨는데? 나이스! 또 여기 와서 게임하려면 힘들겠다. 찾았다. 하도 대상을 찾았어. <laughs> 연전을 좀 됐으면 좋겠네. 연전이 한 스무 판 정도? 열다섯 판?
모두 다 같이 이겼다!
하면서 한번 노래 보자고. 아 제발 저기 어 기다리고 있어. 엔티알 하려고. 오케이. 아 움직이다 맞았네. <laughs> 이씨. 아 모르겠다.
모두 다 같이 이겼다!
뭐야? 씨, 뭐지? 연패당하면 사출당하는 그런 기능도 있었나 이 게임에? 어디 갔어? 어, 야, 서버가 아예 초기화됐었나봐. 사람 다 나갔다 들어온다. 유저 보호 기능이 있었네 게임 자체에. 아니 뭐야 뭐야 이게. 아 재밌게 잘하고 있었는데. 아유, 이 자토랑 조금 해보고.